안녕하세요. 빵가의 자동차 연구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소장이신 빵가님께서 잠시 출타 중이어서 오늘은 저 빵순이가 인사드립니다. 자동차 정비기능사 필기시험 접수는 다들 잘 하셨나요? 여태까지 실기 영상들로 인사드렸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정비기능사 필기시험 중에서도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압축비에 대해서 정말 샅샅이 들여다볼 계획입니다. 빵가의 자동차 연구소 홈페이지 모습이에요. 벌써 구독자가 몇 명이야? 여든두 명이나 됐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정말 좋은 공부 자료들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제공할 예정이니까 여기 구독 버튼 빨리빨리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항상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저희 홈페이지 구경은 이제 그만하고요. 여러분들 전부 큐넷 아시죠? 필기시험이나 실기시험 접수하실 때 전부 큐넷 들어가서 접수하셨을 텐데요. 거기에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 있어요. 먼저 큐넷을 누르고 들어가 보시면 그 홈페이지 밑으로 약간 스크롤을 내려보시면요. 보이시나요? 씨비티 체험하기, 자격검정 씨비티 웹체험 서비스를 해볼 수가 있어요. 네, 결과는 불합격했네요. 이렇게 시험장에서도 바로 합격, 불합격 여부를 알 수 있는 게 씨비티 필기시험의 장점이에요. 다들 여기서 합격이라는 멘트를 볼 수 있도록 저와 함께 공부하러 가볼까요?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일 기출문제이고요. 실린더의 안지름이 백 밀리미터, 피스톤 행정 백삼십 밀리미터, 압축비가 이십일일 때 연소 실용적은 약 얼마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이런 류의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돼요. 먼저 지름은 D라고 표기하죠. 행정은 L이라고 표기하고요. 압축비는 뭐 압축비고요. 연소 실용적은 연소실 체적이라고도 하죠. 체적은 부피를 뜻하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연소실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연소실의 부피를 연소실 용적 또는 연소실 체적이라고 하죠. 그래서 부피를 뜻하는 영어인 볼륨의 V, 그리고 연소실을 뜻하는 combustor의 C, 그래서 브이씨라고 표기합니다.
계산식을 쓸 때 이렇게 D나 L이나 브이씨 이런 것처럼 축약어? 음, 이런 기호들을 써서 계산식을 풀어나가면은 조금 더 수월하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브이씨, 연소 실용적입니다. 이걸 X라고 써주셔도 돼요. 브이씨가 기억하기 힘드시면은 결국 우리는 연소 실용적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연소 실용적은 X. 자, 그러면은 주어진 것들을 다 정리를 했고요. 가장 먼저 딱 머리에 떠오르셔야 될 게 압축비는 하는 공식이에요. 이거는 외우셔야 되고요. 어떤 분들이 뭐 압축비는 연소실용적은 행정체적은 이렇게 세 가지씩을 따로 외우시는데 뭐 그러셔도 되고요. 그냥 압축비식 하나만 외우셔도 그 나머지 두 개를 다 외우는 거나 다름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압축비는 연소실용적 분의 괄호 열고 연소실용적 플러스 행정체적 괄호 닫고. 그러니까 분모에 연소실용적이 있고 분자에 연소실용적이 또 있어요. 그래서 헷갈리시는 분들 있죠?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서 일이 되고, 그래서 결국 압축비식은 이렇게 외우시는 게 더 편해요. 압축비는 연소실용적 분의 행정체적 플러스 일. 연소실용적 분의 연소실용적이 결국 이렇게 캔슬되면서 일이 되니까 뒤에 연소실용적 분의 행정체적만 남아서 일을 더하기 연소실용적 분의 행정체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압축비 공식은 이걸로 외우시고요. 그렇다면 연소실용적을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일을 다시 열로 보내고 연소실용적을 또 이렇게 나누고 하면 연소실용적은 하는 식이 나오겠죠. 뭐 굳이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시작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중에 숫자들을 넣으면서 그때 차근차근 정리하셔도 됩니다. 일단 우리는 행정체적을 구할 거예요. 왜냐면은 이 압축비 공식에서 우리가 모르는 것은 연소실용적만이 돼야 되죠. X는 하나여야 되잖아요. 이 행정의 부피를 구하려면은 뭐가 필요할까요? 이렇게 보시면 행정은 실린더 모양이죠. 원기둥 모양이에요. 실린더의 행정은 여기죠. L, 실린더 단면의 지름 T, 그리고 그 단면의 넓이를 A라고 하죠. 원 면적 A는 파이 R의 제곱. 이건 잘 알고 계시죠? 물론 R은 반지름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것이 사분의 파이 D의 제곱, 후버식이라고 들어보셨죠? 아마 산업기사까지 준비하시려면 이 공식을 더 외우고 계셔야 될 거예요. 기억하시고요.
여기 주황색으로 칠한 이곳은 이 행정의 이 실린더의 전체 부피죠. 브이에스라고 표기할 거고요. 이 S는 stroke의 준말이에요. Stroke는 물론 행정이고요. 그러니까 고로 행정의 부피, 행정 체적을 의미하는 거죠. 실린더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이 뭐죠? 바로 A 곱하기 L이죠. 부피는 면적 곱하기 높이니까요. 실린더 밑면의 면적 A와 실린더의 높이 행정을 곱해주면 바로 브이에스 행정 체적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 다시 계산식으로 돌아와서 행정 체적은 A 곱하기 L, 여기서 A는 우리는 D, 안지름을 갖고 있으니까 사분의 파이 곱하기 백 밀리미터의 제곱 곱하기 백삼십 밀리미터. 여기서 왜 이렇게 계산하는 중간중간에 이 단위들을 꼭 써야 하는지 나중에 알게 되실 거예요. 단위들을 꼭 써주셔야 헷갈리지 않답니다. 자, 이것은 계산을 해보니까 일공이공 오공공 세제곱 밀리미터. 왜 세제곱 밀리미터인지 아시겠죠? 여기 위에 백 밀리미터를 제곱해줘서 밀리미터도 제곱이 됐어요. 그럼 밀리미터가 벌써 두 제곱인데 거기다가 또 행정에 백삼십 밀리미터를 또 곱해줘서 밀리미터가 총 세 번 곱해줘서 세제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행정 체적의 단위가 세제곱 밀리미터가 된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한지 좀 이따 나오니까 조금만 기다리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옆에 아까 우리가 외웠던 압축비의 공식을 써볼게요. 압축비는 연소실 체적분의 행정체적 플러스 일. 그럼 우리는, 어, 압축비를 알고 있죠? 그래서 바로 이 식 밑에 그대로 그 자리에 알고 있는 숫자들을 넣어볼게요. 압축비 자리에 이십일은 일단 행정체적을 알고 있죠? 우리 연소실 용적은 몰라요. 그래서 X분의 아까 구한 행정체적 일공이공 오공공, 제가 숫자를 잘 못 읽어요. 이해해 주시고요. 일공이공 오공공 세제곱 밀리미터 플러스 일. 그러면은 이거 뭐 방정식 구할 줄 아시죠? 먼저 플러스 마이너스들부터 이동을 시켜야 되니까 이를 이쪽으로 보내줘서 이십일 빼기 일 해서 이십이 될 것이고요. 이 이십이 있는 자리 왼쪽으로 x를 보내줘 볼게요. X가 나눠져 있으니까 곱하기 x를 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십 엑스는 일공이공 오공공 세제곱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다시 이십을 오른쪽으로 보내주려면 나누기 이십을 해주면 되고, 그러면 x는 계산기 두드려 보시고요. 오일공 이오, 아, 이 정도는 읽을 수 있겠다. 오만 천이십오 <laughs> 세제곱 밀리미터 이렇게 나와요. 어, 일, 이, 삼, 사 번 중에 답이 없죠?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그 단위의 중요성이에요. 우리가 단위를 만약에 안 적었다면 우린 여기서 멘붕이 왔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세제곱 밀리미터라는 단위를 써왔어요. 계속. 그래서 연소실 용적이 오만 천 정도의 세제곱 밀리미터가 나왔는데 보기들에 있는 단위는 씨씨예요. 씨씨가 세제곱 센티미터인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은 세제곱 밀리미터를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꿔줘야 될 거예요. 뭐 여기서 수학을 조금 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소수점 세 자리 이동시켜서 오십일 점 공이오 세제곱 센티미터가 된다고 알고, 아, 그럼 여기 오십일 씨씨가 정답이겠구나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그게 살짝 빨리 안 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도 한참 생각해야 돼요. 그런 분들을 위해 한 번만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밀리미터와 센티미터와 미터와의 관계입니다. 일 미터가 몇 센티미터일까요? 백 센티미터죠? 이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럼 백 센티미터는 십을 곱한 천 밀리미터죠? 헷갈리시면 안 돼요. 미터와 센티미터의 관계는 백분의 일 관계예요. 밀리미터와 센티미터의 관계는 십분의 일. 이 차이 이해하셨나요? 센티미터의 센티는 백분의 일을 의미해요. 라틴어라고 했었나? 아무튼 그리고 밀리는 당연히 천분의 일을 의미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터와 밀리미터의 차이는 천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걸 잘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을 했었어야 했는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두 가지 구한 방법이 있는데 방금 우리가 한 첫 번째 방법으로 해서 미-, 최종적으로 구한 세제곱 밀리미터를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꿔도 되고요. 그게 헷갈리겠다 싶으면 아예 처음부터 보기를 보시고 보기에 있는 단위가 씨씨니까 씨씨는 세제곱 센티미터다. 그러면은 단위들을 전부 센티미터로 통일하고 그렇게 시작을 하자. 그렇게 한다면은 보시죠. 안지름이 백 밀리미터면은 백 밀리미터를 센티미터로 바꾸려면 소수점 한 자리만 앞으로 당겨주면 되죠. 그러면은 D는 십 센티미터. 피스톤 행정 L은 또 한 자리 앞당겨주고 십삼 센티미터.
압축비는 비율이니까 이십일 그대로. 이제 연소실용적의 기호, 아, 단위는, 연소실용적의 단위는 어떻게 나올까요? 뭔가 숫자가 나올 거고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오겠죠? 이것은 씨씨랑 같은 걸 거고요. 그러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빠르게 구해봅시다. 행정체적은 A 곱하기 L이었죠? 그리고 A는 사분의 파이 곱하기 D의 제곱 곱하기 L이니까 L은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십삼 센티미터 미리 적어줬고요. 그러면 D 자리에 파이 이렇게 따라오고 계시죠? 여기서 십 제곱이라 썼는데 이건 물론 센티미터 제곱이 되겠죠? 센티미터가 두 번 곱해지니까. 그래서 계산기에 두드려 보니까 일공이공 점 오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왔네요. 천이십 점 오 씨씨가 된 거죠? 이게 우리의 행정체적이에요. 단위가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뀌었죠? 그러면 다시 압축비식에서 대입을 시켜서 이십일은 x분의 천이십 점 오 세제곱 센티미터 플러스 일, 일을 보내고 x도 보내고, 그럼 이십 엑스는 천이십 점 오 세제곱 센티미터, 다시 이십을 나눠주면 x는 오십일 점 공이오 세제곱 센티미터. 고로 이건 씨씨죠? 그래서 우리는 오십일 씨씨가 우리의 답이란 걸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굉장히 간단해요. 두 번에 걸쳐서 계산을 하면서 약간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정말 간단한 거고요. 제가 준비한 행정체적, 연소실체적, 그리고 압축비에 대한 기출문제가 아주 많거든요. 오늘은 다른 설명도 하느라고 약간 영상이 길어져서 바로 다음에 올릴 영상으로 이어서 기출문제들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빵순이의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빵빵가이, 빵가의 자동차 연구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Wait right here. I'll be back in the morning. I know that I'm not that important to you, but to me, girl, you're so much more than gorgeous.